안녕하세요, 여러분. 찌니의 현금생활 돌아왔습니다. 4월 둘째 주 정산을 제가 저희 친정아버지 생신 때문에 정산을 못했어요. 그날 일요일이었나 토요일이어가지고 둘째 주 정산을 못하고 그냥 둘째 주, 셋째 주 정산을 한꺼번에 2주 거를 하게 됐네요. 저번 주, 이번 주 어떻게 지내셨을까요? 저는 아빠 생신도 있었고 또 제 몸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좀 힘든 일주일을 보낸 것 같아요, 여러분. 여러분은 항상 건강 관리 잘 하시고 항상 아프지 마세요. <laughs> 그러면 둘째 주, 셋째 주 정산 한꺼번에 오늘 해보겠습니다. 총 예산이 26만 원이고요. 4월 11일 날 부수입으로 쿠팡에서 12,220원, 당근으로 7,000원 해서 총 19,220원 들어왔고요. 아빠 생신에서 그날 4월 13일은 아빠 생신으로 30만 원 지출했는데 이 30만 원 목적저축에서 지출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집밥 간식으로 3,600원 아이들 컵라면 구입했고요. 4월 16일 날 건강관리비 12만 원 지출했는데 남편이 병원 갈 일이 있어가지고 좀 지출이 컸어요. 근데 이 비용은 목적저축에서 지출해 주었습니다. 그리고 같은 날 저희 딸 용돈으로 4,000원 지출했는데 이것도 저희 그 파킹 통장에서 4,000원 나갔어요. 그리고 오늘이죠. 오늘 부수입으로 쿠팡 14,610원 들어왔는데 파킹 통장으로 바로 이체해 주었습니다. 4월 11일 부수입 19,220원도 파킹 통장에 넣어 주었어요. 그러면 <laughs> 2주 좀 정산하는 것도 웃긴데 총 지출 볼게요. 총 지출은 목적저축에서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큰 돈들이 집밥 간식비 3,600원밖에 지출을 안 했네요. 그리고 수입은 33,830원. 이거는 파킹 통장으로 바로 넣어주었습니다. 제가 그 현금 생활하면서 정말 짠순이처럼 살다 보니까 먹는 거 입는 거 거의 안 사요. 1,000원 쓰는 것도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 이 지출 내역이 정말 거의 없네요, 여러분. 그러면 남은 돈 확인해 볼게요.
집밥 간식에서 2주차 집밥 간식에서 5만 5천 6천 원, 56,400원 남았고요. 56,400원 플러스, 아이고, 56,400원 플러스 배달 외식비는 당연히 그대로겠죠? 5만원. 생활잡화도 그대로 2만원 가지고 왔고요. 거기에 셋째 주 예산 그대로 저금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엄청난 <laughs> 저축을 엄청 할 수 있겠네요. 그러면 13만 원을 더하면 25만 6,400원 저축해 주겠습니다. 400원은 돼지 저금통, 우리 돼지 저금통에 오랜만에 넣어줄게요. 그러면 25만 6천 원을 가지고 저축해 주겠습니다. 먼저 목적저축에 저축해 줄게요. 스타일에 2만 원 넣겠습니다. 2만 원. 그리고 건강에도 2만 원 넣어줄게요.
그리고 외식에도 외식에 10,000원, 아니 9,000원 넣어줄게요. 그리고 1,000원, 어? 어딨죠? 아이고, 여기다 넣어버렸네. 넣고 1,000원 빼오겠습니다. 그러면 3칸 빼기 9,000원. 그리고 생일에도 돈을 좀 넣어줄게요. 아이고, 생일에 2만원 넣겠습니다. 자, 그러면 18만 7천원 남았네요. 리빙 넘어갈게요. 이벤트도 넘어갈게요. 여행에 3만원 넣겠습니다. 어머, 칸이 다 찼네요. 그러면 여기에 10만 원이, 여기에 10만 원이 다 들어가고, 5천 원이 여기다 5천 원 표시하겠습니다.
그러면 목적저축도 끝! 100번 챌린지 가지고 왔어요. 이번에 좀 큰 숫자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선 85,000원, 85,000원 해줄까요? 87번 해줄까요? 87번 하겠습니다. 87,000원. 와, 엄청 큰 돈인데요. 87번 가겠습니다. 87번. 언제 다 채워질까요? 그러면 100번 챌린지도 끝! 마이너스 87,000원. 7만원 남았네요. 이걸로 우선 자두 저축 해줄게요. 아빠 저축 남았는데 2만원 정도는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에 2만원 있네요. 2만원 저축해줄게요. 아빠 저축도 금액이 좀 상당한데요? <laughs> 그러면 빼기 2만원, 5만원 남았는데 이거는 바로 이 saving 박스 100번 박스에다 넣겠습니다. 이거는 13번 이제 할 차례거든요. 14번에 꽂아주고 13번에 5만원 넣겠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 언제 채워질까요? <laughs> 100번이 언제 될런지 1년 후에 될까요? 이렇게 해서 5만원 저축해줬습니다. 그러면 저축도 끝! 예산 바로 잡아줄게요.
여러분, 벌써 4월 넷째 주 예산을 잡고 있네요. 정말 정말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그렇게 느껴지시나요? 정말 빠른 것 같지 않아요? <laughs> 저만 그럴까요? 그러면 집밥 간식 6만원. 아이고, 돈이. 배달 외식 5만원. 생활잡화 2만원. 이렇게 또 예산 잡아줄게요. 이번 넷째 주는 주말로 바로 시작되기 때문에 좀 예산을 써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최대한 아껴가지고 빨리빨리 저축 챌린지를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제가 저한테도 돈을 아끼고 가족들한테도 돈을 너무 아끼다 보니까 <laughs> 불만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저 역시도 좀 지치기도 하고 이렇게까지 아껴야 되나 싶을 때도 있어요. 지금 사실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좀 많이 힘들긴 해요. 너무 무리해서 너무 안 쓰다 보니까 좀 힘드네요. 그렇지만 열심히 또 해보려고 해요. 저희 다 같이 화이팅해서 부자 됩시다. 그러면 여러분, 다음 정산 때 봐요. 안녕!